영희 씨.
왔어요? 와, 3주 만에 보네요.
예.
3년 지난 것 같아요. 매일 보다가 안 보니까. 송별회도 안 하고 그렇게 담백하게 나가고 말이에요. Janggrae 씨는 정 떼려고 그렇게 나갔을진 몰라도 남은 사람들은 괜히 죄 지은 기분이었거든요.
아유, 그건 아니에요.
한성률 씨는 Janggrae 씨 나가고 나서 맥 빠져가지고 15층에 내려오지도 않아요? 회사에 새 인턴들 들어왔어요. 근데 Janggrae 씨처럼 그렇게 확 꽂히는 사람은 없더라고요.
네?
다 왔네요.
Janggrae 씨, 오랜만이네요.
Janggrae, 내 사랑도 9 to 6였으면 좋겠어.
아우, 또 연희 씨 오자마자 저.
왜? 어?
챙겨요.
아, 네.
저는요.
나는?
전 백수인데요.
와, 고맙습니다. 네 마음속에서 이제 퇴근하고 싶은데 자꾸 야근을 하게 되네.
그럼 오늘부터 영원히 퇴근하지
하지 마.
Janggrae 씨 속은 성률 씨 마음대로 출퇴근할 수 있는 곳이 아니겠죠.
아, 진짜 왜들 이래요?
Janggrae 말해봐. 난 네 마음속에 어떤 직급이야? 뭐 사원이야, 대리야, 뭐야?
아, 이제 그만 좀 하시죠.
그만하세요.
재미없어?
저 오 차장님은 오라고 안 하세요?
오 차장님 입장에선 정리도 덜 된 회사에 좀 오라고 하기 미안해하실 수도 있죠.
그러네요. 모험은 당신 혼자로 족하다. 그렇게 생각하시는 걸 수도 있겠네요.
먼저 한번 연락해보는 건 어때요?
네? 그래요. 해봐요. 안부전화처럼.
Janggrae, 회사라는 곳이 네 마음대로 들어가고 나올 수 없는 곳이잖아. 마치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이 마음대로 들어갔다 나올 수 없는 것처럼.
아이, 진짜 그만 좀 해요, 좀. 한성률 씨, 이거 먹어!
그만 좀
<laughs>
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.
선배들 일하는데 노니까 콧노래가 절로 나오지.
차장님, 여긴 어떻게...
주변 정리 다 끝냈지.
예?
벌써 3주 지났잖아. 우유 다 익었다. 양복도 있고 와이셔츠도 있고 넥타이도 있고 가방도 있고 구두도 있고 언제든 나올 수 있겠네.